본주님께서 지금 현재 어, 닉네임에 어울리게끔 검정색 계열로다가 코디를 해달라고 하셨고요. 얘네들 빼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액은 오억 팔천 하고요. 그 다음에 매포 만원, 사만 삼천 원 준비해놓으셨고, 어, 성형이 지금 무소유 얼굴이고 헤어가 메블리인데 일단 성형만 해보겠습니다. 어, 와. 으스스하다. 그러면 으스스 얼굴에 메블리 일단 이거 기존의 상태가 좀 아까우니까 메블리 일단 가는 걸로 할게요. 메블리에. 제 거에도 제 캐릭터에 깝수경이라는 캐릭터가 있는데 여기 보이십니까? 깝수경 black and white look 바로 바꿨습니다. 자, 그럼 매소 십삼억 팔천이 됐고요. 여기에 맞춰서 한번 코디 진행해볼게요. 서버가 스카니아라 매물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일단 사억에서 팔억까지 한번 볼까요? 체크메이트 퀸부터 볼게요. 드라마 같은데 귀신, 귀신으로 나오는 그런 역할 가지고 있는 그런 친구 느낌 난다. 그림자 성주 요거 있고, 그림자 성주, 양양 집사님 예보 요것도 있고, 약간 이거 중성적인 느낌이거든요. 네, 루시드 드림, 루시드 드림 요거 드레스. 그 다음에 고결한 품격 요거 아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건데 본주님이 가지고 있는 건데 요거는 약간 그 메이드복 느낌으로다가 이런 느낌에서 헌티드 맨션에 좀 잘 어울리는 듯한 그런 느낌. 나이트 매지션 요거 있고, 그 다음에 라루나 요런 느낌도 있고, 그 다음에 프롱루즈핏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무난하게 제가 있어가지고 어, 프롱루즈핏은 무난합니다. 이런 느낌 있고, 땡땡이 원피스, 그 다음에 오르카 블랙잉하고 수 블랙잉 제복 있는데, 근데 사실 지금 헤어가 어, 느낌이 제복류는 약간 좀 애매하긴 해서 헤어는 나중에 또 돌려도 되니까. 그 다음에 이거 블랙드림 있고, 오딜티티는 그냥 보여드리기만 할게요. 이거 무슨 느낌이냐면 나쁘진 않은데 오딜티티 요거거든요. 나쁘진 않긴 한데 금액이 너무 비싸가지고 요거 요런 것도 귀여울 것 같습니다. 이런 뒤에 보면 호박박쥐 한보롯은 뒤에 이렇게 날개같이 달린 게 있거든. 이렇게 날개가 달려있습니다. 호박박쥐 한보롯은. 성주나 나이트 매지션 프롱루즈핏, 뭐, 그림자 성주 칠억이고 육억에 팔린 기록이 있긴 한데 가격이 갑자기 떡상이야. 프롱루즈핏 팔억 시세 무난하게 한다고 하면 프롱루즈핏 있었고, 그 다음에 나이트 매지션은 사억 팔천오백 시세 맞아요. 아, 프롱루즈핏 오케이. 요걸로 무난하게 팔억에. 자, 일단 무기 찾아볼게요. 삼억에 일단 오억.
카이저기 때문에 두 손이거든요. 요 상태예요. 요 상태. 옴브라루체세이버 무기는 어, 본주님 잘 보셔야 됩니다. 무기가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지금 약간 바 같은 약간 이거 레이저검이거든요. 그래서 휘둘렀을 때 요런 느낌이 나요.
소리 등장 방향.
보이시나요? 요런 느낌. 이렇게 지지직 이렇게 약간 이래가지고 야, 약간 이런 느낌이 나는데 참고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코수염입니다. 입 모양이 아까 지금 포인트잖아. 근데 으스스 얼굴은 입 모양이 포인트긴 한데 이거 어, 엉덩이 같아요. 좀 싫어요. 약간 이러신다고 하면 이렇게 가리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흑백영화 지팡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팡이가 작은 지팡이가 딱 들고 있는데 뭐 크게 뭐 얼굴 가리거나 그런 것들은 없어서 나쁘진 않은 것 같고요. 그다음에 장난꾸러기 깜장님. 어, 장난꾸러기 깜장님 같은 경우에는 손에 쥐고 있어서 얼굴을 다 가려버리네. 그래서 요게 조금 아쉽습니다. 손에 딱 쥐고 있어. 그쵸? 요거 우산, 단위 우산 있고. 그 다음에 캐시샵에 아까 판매한다고 했던 요거 다크세라핌이라고, 요것도 이제 블랙 계열인데 이게 손에서 이제 불이 확 하면서 나오거든. 호박지팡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박쥐가 이렇게 표현되는 것도 있고 이렇게. 근데 지금 완전 all black은 아니죠. 그다음에 강령술사, 요거 유령 나오는 거 강령술사, 문라이트 램프. 요것도 약간 블랙인데 블루 블랙이에요. 블루 블랙. 페르마타 요런 느낌. 어. 이거 힐라지팡이거든요. 심연의 운율. 블랙은 아닌데 화이트 계열인데 좀 사연 있어 보이게끔 하고 싶으면 약간 아까 black and white라고 한다면 요거고, 호롱 요거. 요거 이제 블랙 계열인데 요거는 이제 휘둘렀을 때 레드 계열도 나와요. 요렇게 팍 하면서 깜장이랑 지팡이 휘두르는 거 오케이. 휘둘렀을 때 요렇게 이렇게 나오고, 점프 이펙트가 어떻게 나오냐면 요렇게 나와요. 그냥 요렇게 그냥 얼굴 픽 가려져요. 어, 요거 흑백영화 지팡이 같은 경우에는 점프 이펙트가 요렇게 나오겠습니다. 요렇게 영화처럼 짜잔 약간 이런 느낌. 짠. 그리고 휘둘렀을 때 요런 느낌. 필름지랑 막 이렇게. 아, 옴브라루체세이버. 이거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휘둘렀을 때 요런, 요런 느낌. 시세는 지금 삼억대 일억 정도 쌉니다. 요거 사십니까? 요걸로 오케이. 일억에 이억. 근데 제가 잠깐만요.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스산한묘지 이거 이펙트 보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보고 싶거든? 잠깐만. 검색해서 한번 보자. 이런 느낌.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여기다 굳이 뭐 망토를 더 덧입히지 않아도 예쁘네요. 이펙트가 워낙 예뻐가지고. 그러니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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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괜찮은데? 이거 이펙트 되게 예쁘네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개기월식 같은 거 하면, 개기월식 망토는 요건데 그 뒤에 깔린 그 배경, 은은한 그 배경이 요거랑 같이 합쳐진다 생각하면 돼. 요 망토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요런 느낌. 그 다음에 폭주수 아우라 요것도 있고, 그 다음에 우르르 쾅쾅 망토. 근데 본인이 잘 생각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뒤에 우리가 이펙트가 깔린 게 있어서 그거 잘 생각해야 돼. 뒤에 이렇게 아까, 그 다음에 우울하다. 우울하 뒤에 이렇게 구름이. 그 다음에 시계탑 태겨, 태엽 인형 요거 있고요. 그냥 무난하게 하실 거면 요런 거 있고, 고양이 꼬리 살랑. 그 다음에 베헤모트의 날개. 둔켈의 망토도 보여드릴게요. 저 둔켈의 망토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약간 옷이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 그 다음에 한밤의 검은관 같은 경우에도 요거, 이 검은관. 이게, 이게 망토예요. 요거. 어, 네, 투명 망토 하셔도 되고요. 굳이 망토 뭐 넣을 필요 없이 아까 그 이펙트만 살리고 싶으면 그 이펙트를 망토처럼 활용을 해도 되니까. 개기월식 go go? 오, 시세보다 좀 싸다. 개기월식 가십니까? 오케이. 일억 오천에 사요. 이런 느낌으로다가. 그 다음에 모자 한번 찾아볼게요. 모자 찾기 전에 지금 헤어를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헤어 그대로 메블리 가실 거면 그대로 사용하시고요. 다른 것도 보여줄게요. 과일 캔디, 빛과 어둠, 이슬꽃, 글램샤인, 그 다음에 월화 헤어, 스카프, 그 다음에 초이스에도 있어요. 수염퐁, 시크릿 투톤, 토마토 새치미, 발레리, 벼머리, 삐삐롱, 단발, 깜찍이, 베리 이렇게 다 있는데, 지금 메블리로? 오케이, 그럼 메블리로 가는 걸로 하고, 그럼 남은 걸로 메소 좀 바꾸겠습니다. 이억에 삼억 오천 일단. 선비가, 요게 선비가시고, 그 다음에 다른 거 보여줄게요. 네, 흑백영화 모자가 요거. 흑백영화 모자 요거. 그러니까 선비가시랑 좀 다르죠? 블랙 나비리본 머리띠. 요것도 괜찮습니다. 요것도 잘 어울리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죄수 모자. 죄수 모자 요거. 오. <laughs> 귀엽네. 어, 이거, 아, 이거 은근히 귀엽네. 그 다음에 블랙클로버. 블랙클로버. 이 친구, 요거, 요런 느낌. 블랙클로버도 있고. 그 다음에 칠흑의 날개 모자. 칠흑의 날개 모자, 요런 느낌. 칠흑의 날개 모자 같은 경우에는 덮는 모자죠. 그 다음에 체크메이트 주얼. 어, 리본 핀. 요거 하나 있고, 블랙 벙거지.
이제, 이제 모자마다 다 다르니까 특성 다 달라요. 흑백영화 모자랑 블랙 벙거지랑 갓이랑 약간 비슷한 것 같으면서 다릅니다. 블랙 드레시 리본, 블랙 드레시 리본 요거랑 그다음에 스포티 블랙 밴드, 블랙 밴드나 스트라이프 밴드 있어요. 블랙 밴드나 스트라이프 요런, 요런 느낌. 근데 갓은, 갓은 개인적으로 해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시월 삼십일일까지만 얻을 수 있는 거라서 얼굴 장식 하나 하고 갓 하나 얻어놓으면 선비갓. 요건 이제 모루예요. 도깨비 감투도 한번 보자. 어. <laughs> 약간, 약간 중국인 같다. <laughs> 약간, 약간 촐싹맞아 보여요. 이거 미니 호박 뾰족 모자랑 미니 호박 그 거미, 거미줄 모자 있거든? 요, 요거랑 거미줄 뾰족 모자. 요거, 요거, 요거. 그러니까 호박보다는 거미줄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어, 일단 모루랑 나비 리본 클로버. 블랙 나비 리본 머리띠가 오천백만 원 정도 시세 그대로 맞고요. 블랙 클로버 육천육백만 원 시세. 갓은 어차피 남은 메소가 충분히 있으니까 그 한글날 얼굴 장식 이벤트 해가지고 퀘스트 하시면 얻을 수 있어요. 이거 브이엘 데빌손 요거는요, 이거 이 모자는 나중에 다시 판매를, 판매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자기가 한번 모루 하고요. 다시 팔 수 있어. 되팔 수 있어. 어, 요걸로? 뿔로? 오케이. 그러면 요걸로. 그 다음에, 어, 얼굴 장식 렌즈. 이거 이제 캐시샵에 판매할 거예요. 커다란 어, 요런 느낌.
잇떠님 안녕.
야, 진짜, 진짜 할로윈 느낌 나게끔 할 거면, 아, 이거 모자 어떻게 쓰냐면, 내가 해드릴까요? 제가 마일리지 있으니까? 잠깐만. 마일리지 있으니까, 이거 모루 구매를 해서 이천칠백 원짜리 어, 마일리지로 구매해주고, 그 다음에 모자 지금 기존에 끼고 계시는 게 앱솔 모자잖아요. 요거. 그래서 모루를 쓴 다음에 외형을 브이엘 데빌손을 넣고 기존에 끼고 있는 앱솔 모자를 기능을 넣고 따시면 앱솔랩스 나이트 헬름을 갈색 가죽 모자예요. 갈색 가죽 모자라고 하지만 저희가 따려는 모자가 브이엘 데빌손이기 때문에 요렇게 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끼시면 돼요. 대신 투명 모자는 착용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투명 모자를 장착을 하면 어, 그냥 진짜 캐시템이라 투명 모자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거는 이 브이엘 데빌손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잘 냅뒀다가 나중에 코디 다른 거 하고 싶으실 때 하시면 되고, 이해하시죠? 서커스 메이크업 같은 것도 있긴 해요. 요거 요거 그냥 사용해도 되고, 아니면 음, 여기 다크서클 오졌지? 절망. 그 투명 얼굴 장식은 가지고 계셔서 마일리지로, 올 마일리지로다가 요걸로 구매를 할게요. 막 이게 보라색이고, 이게 지금이 보라색이고, 요게 자수정이야. 그 다음에 요게 빨강색. 요 차이거든요. 아니면 그냥 그냥 블랙으로 해도 되고. 빨강으로 포인트? 오케이, 그러면 좀 사놓은 게 있으니까 그걸로. 오케이. 네, 일단 어, 성형이 으스스 얼굴 빨간 렌즈고요. 네, 검은색 메블리 헤어에, 그다음에 모자는 모로 했습니다. 브이엘데빌스혼 모, 모자 모로 했고, 그다음에 얼굴 장식 커다란 흉터, 그다음에 투명 세트 꼈고요. 그다음에 옴브라루체세이버 무기, 그다음에 프롱루즈핏 한벌옷과 개기월식 망토 장착했고, 지금 좀 특이한 거는 이펙트를 썼다는 거. 이펙트 보시면 이렇게 약간 묘지 이펙트가 보이잖아요. 요게 이제 이펙트가 어떤 거냐면 스산한묘지 이펙트입니다. 스산한묘지 이펙트. 요게 있고 없고 차이는 요런 느낌. 공격했을 때 이제 지금 보면 이거 그 카이저 같은 경우에도 슬래시가 저렇게 나와서 그렇지, 이제 옴브라루체세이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약간 레이저검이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블랙으로 딱 나오잖아. 요게 이제 원래 이펙트입니다. 그래서 점프 이펙트, 그리고 숙였을 때 이런 느낌. 어우, 블랙이네. 어, 블랙, 블랙 카이저시네. 블랙 카이저. 네, 접종해놓도록 하겠습니다.